진실한 마음을 글로 담아. 문정이의 좌충우돌 영상일기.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아, 제가 얼굴이 좀 살이 많이 찐 것 같은데 한 번 사이 많이 쪘죠. 아, 어, 요즘 아침마다 건빵을 이 킬로그램짜리를 한 푸대, 쌀푸대만한 걸 아침마다 한 바가지 씹어서 먹었더니 이렇게 살이 쪘네요. 빨리 빼야 되는데 큰일 나네. 얼굴 진짜 또 달덩어리가 돼가네요. 아, 제가 어제는 참 많은 일이 있었어요. 제가 좀 이빨이 좀 깨끗해진 것 같지 않나요? 치과 갔어요, 어제. 아, 치과 갔는데 너무나 힘들더라고요. 갈 때는, 갈 때는 장애인 콜택시를 타고 가서 편하게, 편하게 갔는데 문제는 올 때가 문제였어요. 아, 제가 어제 느낀 점은 어제 가면서 도와준 사람들이 꽤 많았었거든요. 그, 이렇게 이제 휠체어를 타고 내려, 버스에서 내렸는데, 아니, 버스가 아니라 장애인 택시, 장, 장애인 택시에서 내려서 이제 가는데 엄마께서 밀고 가, 가는데 이 턱, 턱, 턱받이가 있잖아요. 그걸 못, 못, 못 가는 거예요. 힘이 없으니까 어머니께서. 그래서 어떤 아저씨가 지나가시다가 도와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그래서 그렇게 조금씩 배려를 많이 해주시는 분들이 몇, 몇몇이 있어서 용기 있게 잘 갔는데 문제는 이제 병원에서도 배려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문제는 집에 갈 때가 문제였어요. 아무리 택시를 잡아도 장애인, 그 휠체어 타고 있는 장애인들은 다 그냥 무시하고 가더라고요. 일반, 일반 택시를 타고 가, 갔었거든요. 가려고 했거든요. 집으로. 왜냐면 대기 시간이 길어가지고 장, 장애인 콜택시는 오래 기다려야 하니까. 그래서 한 이십 분? 이십 분 정도를 계속 엄마랑 휠체어 밀고 가다가 하나를 간신히 잡았는데 진짜 힘들더라고요. 네, 제가 많은 생각들을 했어요. 어제. 아직까지 우리나라가 착한 사람들이 많고 배, 어, 장애인을 생각해 주시는 분도 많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어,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장애인들이 한테 있어서는 너무나 높은 벽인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제가 다짐한 건 휠체어를 안 타고 다니는 게 차라리 낫겠다. 내가 허리가 끊어지는 한이 있어도 그냥 걸어가는 게 낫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아, 그리고 많은 생각을 했죠. 이빨은 구석구석 잘 닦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laughs> 이제 나이도 있으니까 이런 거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이게 딱 세 개 있는데 그거 다, 다 마셔버리려고요. 그냥 한 번에 마셔버리려. <laughs> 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제는 많은 생각을 울컥울컥 막 울컥울컥 눈물 날라고 했어요. 진짜 너무 춥고 너무 서럽고 왜 이러, <laughs> 왜 내가 이렇게 허리가 아파가지고 이렇게 <laughs> 휠체어를 타고 가야 하나 싶기도 하고 정말 그렇더라고요. 아프지 말아야 돼 사람은. <laughs> 일단 아, 어제 그랬는데 갑자기 비도 조금씩 내리고 참 부, 서글펐던 하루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사히 잘 돌아왔는데 이제 십일 일 병원 간 날 이제 걱정이네요. 아, 그때는 건강검진 받으러 가야 되는데 큰일 났네. <laughs> 뭐 어떻게든 되겠죠 뭐. <laughs> 아, 아무튼 여러분 저희의 하소연이었어요. 아프시지 마시고 항상 운동 열심히 하셔서 저처럼 되지 마세요. <laughs> 돼지는 돼지. 네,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